바라보면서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시청률이 송가인, 양지은 등 초호화라인의 출격에 힘입어 최고 순간 시청률 6.8%까지 찍었다고 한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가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화요 예능 최강자 왕좌를 지켰다. 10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화밤 67회는 전국 기준 시청률 5.854%, 1부, 5.166%, 2부를 기록했다. 이는 전주 대비 상승한 수치로 동시간대 전 채널 시청률 1위, 전 채널 화요 예능 시청률 1위에 해당한다. 분당 최고 시청률은 무려 6.78%까지 치솟았다. 화밤 2세 단장 이후 압도적인 기세로 시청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 주목된다. 이날 방송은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트롯계 신으로 불리는 알고 보니 혼수상태 가요제 특집으로 꾸며졌다. 이에 진해성, 박서진, 김수찬이 출격해 뉴미스트롯 7과 알고 보니 혼수상태의 명곡들로 노래 대결을 펼쳤다. 특히 새 단장과 함께 화밤 식구가 된 트롯 여왕 송가인이 첫 등장해 시청자를 사로잡았다. 이날 방송 말미 알고 보니 혼수상태에게 선물 받은 박서진의 신곡 별아 별아 무대가 공개됐다. 박서진은 일찍 별이 된 형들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부르며 눈물을 떨궜고 뭉클한 감동을 선사했다. 아무튼 화밤 세단장으로 역대급 라인업으로 시청률이 상승하는 효과를 누렸다. 감사합니다.